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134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사돈이란 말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결혼식을 하면 사돈이 생기죠. 네, 그때 말하는 사돈입니다. 이 말의 뜻과 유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사는 조사한다는 사입니다. 조사할 사. 돈은 조아린다, 조아린다. 머리를 이렇게 땅에 대고 이렇게 조아린다. 글자가 좀 어렵습니다. 자, 조사한다는 것은 나무목과 또 차입니다. 앞에 저격할 때 나온 그때 또 차가 또 나왔습니다. 네, 이것은 많이 쌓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무목이 들어간 것은 나무를 이렇게 쌓아서 어떻게 저걸 만듭니다. 어떤 경계하는 것이나 나무 난간을 만든다든지 해서 사람을 통과를 잘 안 시키는 것이죠. 나무로 만들어서. 그래서 사람을 한 명씩 한 명씩 불러가 통과시키면서 이렇게 조사한다 해서 조사할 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또 그루터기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나무가 자르고 나면 이렇게 그루터기가 있겠죠. 이것을 또 조사 이 사자로 쓰고 있습니다. 자, 모양은 조금 닮았습니다. 이것과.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조사한다는 뜻이 있고 또 부가적인 뜻으로 그루터기라는 그런 뜻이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조아릴 도는 조금 어렵습니다. 자, 머리형은 부수자이죠. 진칠둔, 진을 친다. 진을 치기 위해서는 어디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둔한다 할 때에도 쓰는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땅 위로 이렇게 싹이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싹이 땅으로 올라온다. 싹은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계속 올라옵니다. 그래서 한 자리에 머물러 있다. 진칠둔이다. 머리가 있으므로 머리를 땅으로 이렇게 수그리는 것, 그것을 조아릴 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루터기에서 조아린다. 그것이 사돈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국어사전을 보면 자녀의 혼인으로 맺어진 두 집안의 어버이끼리 또는 그 두 집안의 같은 항렬이 되는 친족끼리 서로 부르는 말. 뭐 굳이 다시 설명 안 드려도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혼인한 두 집안끼리 서로 아래 항렬이 되는 친족을 부르는 말. 아, 사돈, 사돈. 아, 우리 사돈 총각이야. 또 사돈 처녀, 사돈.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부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이제 글자를 잘 몰랐을 뿐이죠. 한자를. 예. 자, 여기 보면 안사돈, 안사돈 하면 그 두 결혼하는 두 당사자들의 어머니들끼리를 부르는 말이 안사돈, 또 아버지들끼리는 바깥사돈 그러죠. 바깥사돈을 밭사돈이라고도 합니다. 네. 그리고 사부인은 사돈댁을 높여서 부르는 말, 사부인은 이제 어머니 쪽에 부르는 얘기죠. 또 사장, 또는 사장 어른 이렇게 합니다. 이것은 결국은 사돈집의 어른들을 얘기합니다. 사돈집의 뭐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사장이라고 합니다. 이 말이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윤관, 고려시대 때 윤관과 오연총이라는 분이 예전에 여진족하고 싸울 때 막 전쟁터에서 같이 지내신 분이에요. 그래서 9개의 성을 이렇게 쌓고 여진족이 못 오도록 이렇게 막았는데 유명하신 분들이죠. 이분들이 윤관이 윗분이고 오연총이 그 밑에서 일하던 사람인데 굉장히 동고동락을 많이 하고 정말 전우애가 넘쳤는 모양입니다. 나중에 다 높은 벼슬까지 올라갔었어요. 이 두 분이 이제 사돈을 맺은 거예요. 사돈을 맺었는데 나중에 연세가 드시고도 거의 옆 마을에 살았어요. 강을 하나 사이에 두고 옆 마을에 살았는데 가끔씩 만나서 술도 하고 옛날 얘기도 하고 그랬겠죠. 그런데 어느 날 양쪽에 서로 모르게 우연찮게 양쪽에서 술을 이렇게 담았는데 술이 잘 익어서 이제 하인에게 술을 이렇게 지어서 짊어지어서 술독을 짊어지어서 윤관이 이렇게 이쪽 사돈집으로 오연총의 사돈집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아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물이 이렇게 넘어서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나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도 누가 오는 거예요. 똑같은 마음이에요. 같은 마음으로 술이 잘 익어서 이렇게 술독을 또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니 영감, 도대체 거기는 왜 왔어요? 아 사실은 제가 술이 좋아서 사돈 영감님하고 한 잔 같이 하려고 왔습니다. 그런데 둘 다 물이 불어서 건너질 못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이제 나무 그루터기에 앉아서, 그러면 제가 이렇게 가진 술은 사돈 그 영감님이 주신 걸로 생각하고 영감님은 제 술을 받은 걸로 생각하고 한 잔씩 마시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잔 따르겠습니다 하면 자기가 따라서 먹고 또 한 잔 드시죠 하고, 그렇게 해서 이 그루터기에서 돈, 고개를 숙인다는 뜻이죠. 아, 예, 한 잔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긴 것이 사돈이다. 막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제가 얘기를 간단하게 드렸는데 혹시 궁금하시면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셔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이 만주어 사돈이라는 막 그런 데서 왔다고 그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어원이 아주 확실한 것은 아닌데 일반적으로는 윤관과 오연총에 관련해서 우리가 사돈이라 얘기한다는 것을 제가 예전에 읽은 기억이 있습니다. 자, 사자는 이렇게 앞으로도 자주 나오는 글자예요. 근데 돈자는 잘 안 나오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조아리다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깨지다는 뜻도 있고, 갑자기라는 뜻도 있고, 정리한다는 뜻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 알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제가 특별히 소개해드리고 싶은 낱말은 이쪽에 있습니다. 돈수, 돈수, 머리를 조아린다, 머리를 기울인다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남을 공경하는 태도로 머리를 땅에 닿도록 숙이고 절하는 것을 돈수라고 합니다. 돈수재배, 두 번이나 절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것은 이제 이런 글자는 다 경의를 표할 때, 돈수, 편지글 같은 걸 쓸 때 이렇게 쓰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잘 안 하겠죠. 알고 쓰더라도 상대방이 또 모르면 그것도 신뢰가 되겠죠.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요 네 가지 얘기가 되는데, 돈오돈수, 돈오점수, 점오돈수, 점오점수. 이것도 글쎄요, 상식적으로 한번 좀 알아둘 필요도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왜냐하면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얘기가, 수준 높은 얘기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일반적으로는 불교에서 나온 얘기라고 합니다만, 이 돈이라는 것은 갑자기란 뜻이 있어요. 갑자기. 그 돈, 갑자기. 오늘 깨닫는다는 뜻이거든요. 각오한다. 돈오, 갑자기 깨닫는다. 도를 닦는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순간적으로 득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수는 수련한다, 수양한다, 수련한다, 그런 뜻이에요. 갑자기 깨닫고 갑자기 수양을 합니다. 갑자기 다 이루어집니다. 갑자기 도를 닦고 이제 수양을 더 할 필요 없을 정도로 확 변해버린 것이죠. 그리고 돈오다. 갑자기 깨달았는데 수양은 점점 해야 된다. 계속 해야 된다. 갑자기 깨달았지만 정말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계속 수양을 해야 된다는 것이 돈오점수죠. 점오점수. 천천히 깨달아. 아주 천천히 깨닫는데 갑자기 아니고 오래 걸리는 것이죠. 뭔가 수양을 오래 쌓았어. 그런데 어쨌든 깨달았어요. 깨달았는데 깨닫는 순간은 이제 더 이상 수양할 필요가 없다. 수양하는 것까지 다 이루어졌다. 점오돈수, 점오점수. 아주 오랜 시간이 세월이 걸려서 깨닫고 또 계속해서 또 완성시키기 위해서 수련을 계속해야 된다. 그것이 점오점수입니다. 점하고 돈, 그리고 오와 수와 관련된 이 네 가지 낱말을 한번 여러분 기억해 두시는 것도 괜찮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수준 높은 강의에 가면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정리정돈 할 때도 이 돈자입니다. 왜 그럴까? 정은 이렇게 고르게 한다는 뜻이거든. 정리한다는 뜻이죠. 정돈은, 돈은 이렇게 이것이 주둔한다는 뜻이므로 땅에 그대로 있는 것이므로 다 제자리에 갖다 놓아야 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리정돈 할 때는. 네. 네, 오늘 사돈이란 말에 관련된 낱말 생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